일단 오늘은 마구는 박명환 15카 도전 가겠습니다. 42,000개로. 야, 진짜 나보다 구단가치 낮은 사람 있어요? 진짜? 지금 반성해야 돼. 나 68일짜야. 근데 68일짜인데 지금 올 120 만들었어. 46,000개 15카 가능하냐고요? 불가능하진 않죠. 이거 박명환이 오버롤 높진 않아. 예. 50장으로 이거 까는 거 어때? 나 지금 다 하긴 했거든. 50장으로 할 만한 거. 에바라고요? 레전드! 이게 바로 무과금이지. 과금러들은 느끼지 못한 이런 소소한 행복, 서민의 삶. 두산이네 거기다. 동주형이야? 설마? 아니길 바랬는데. 홍성한! Come on! 이게 바로 무과금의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되네요. 바로 12억이 생겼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산뉴비 클럽은 수수료 혜택이 무려 7%입니다. 7%. 기가 막힙니다. 뉴비 입장에선 너무 행복한 순간이야. 자, 일단 바로 가볼게요. 잡소리 좀 길었네요, 여러분들. 이게 무과금이야, 여러분들. 이벤트만 참여했을 뿐이야, 나는. 근데 봐봐, 강산권이 1.5가 50개, 어? 강화 3%가 83개. 야, 나도 이 정도 쌓인지 몰랐는데? 이거 5%나 2개가 있어. 8%는 과금의 영역이니까 좀 힘들고 3%가 83개 있어요, 여러분들. 가봅시다잉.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 됐다. 레어랑 엘리 보석 복구할 때 개수 다른가? 다르지. 야, 여기 타월 조금 섞어야 되네. 야, 4개 넣어야 되네, 이거. 아이씨, 빡신디. 나는 방송을 책임질게. 오케이! 가자! 자, 일단 식항 성공됐어요. 4만 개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4만 개로 오늘 15카의 기적. 무과금도 15카, 그것도 타올카드 만들 수 있다 보여드립니다. 일단 재물 확인이요. 자, 재물 이렇게 되네. 잠깐만. 어? 9%로 갈게요. 333. 어차피 0.1 의미 없어. 의미 두지 말자. 0.1은 의미가 없어. 버리고 간다. 무과금 아깝다. 이런 것도. 재료값도 아까워. 그거마저 아껴야지. 팬더레니 어서오세요. 산유비덱 왜 두산 갔냐고? 두산이 좀 편해요. W라인 120 맞추기. 모자 잘 어울린다고요? 아, 고맙습니다. 공방에서도 나 모자 썼잖아. 그지? 어! 오케이! 이거지. 일단 3만 개까지는 쭉 눌러보자. 계속 계속 눌러볼게. 그냥 빠꾸 없이. No 빠꾸 no 브레이크.
그렇지! 자, 무과금들 보고 계십니까? 아, 저는 11카 통달했어요. 네, 일단 타올 11카 6,000개로 일단 통달했고요. 네, 이제 12카 갑니다. 자, 무과금들 보고 계시죠? 저 이제 12카 갑니다. 아, 아깝다. 까비. 잠깐만, 이 캐릭 진정한 무과금 뉴비덱이 아니다. 무과금 뉴비는 빙고 나오자마자 최소 이틀 만에 조지는데. 아, 빼이님 인정합니다. 네, 솔직히 진정한 무과금은 아니고 어느 정도 바쁜 직장인을 위한 무과금이라 해주세요. 네. 진정한 마창 무과금. <laughs> 마창 무과금은 빙고 나오면 그날 조지는 거야. 근데 나 지금 그날 못 조지잖아. 나 너무 바빠가지고. 좀 현생에 좀 쪄들어 있는 무과금이라 해주세요. 네. 야구게임은 나오는 거는 다 해볼 겁니다. 네, 저 약게임은 다 해봐요. 아, 약게임이 아니라 야구게임이요. 네, 아, 오해하실까봐. 아. 야구게임. 야구게임이요, 야구게임. 순간적으로 정지 먹을 뻔했네. 자, <laughs> 오케이. 몰라요. 약게임 뭔지 몰라요. 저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거 안 하니까. 네, 이 변태들아. 산디님! 잠깐만. 85kg라고 하셨는데 키는 어떻게 되시나요? 168이요? 아, 저 반올림에서 170, 아, 180이요. 네, 반올림에 180. 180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laughs> 80. 아, 씨, 오늘 발음이 다 이상하네. 아, 말을 이상하게 하네, 오늘. 아니, 170 아니야. 아니, 내가 어떻게 170이야. 지금 키가 이렇게 되는데, 님들. 딱 봐도 180이지. 골글 성공 11에서 12 가는데 27트 만에 성공했다고요? 재물 감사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야, 이거 언제까지 치어리더 쓰냐. 아, 잠깐만. 올라왔어요! 내 거야! 사줘! 아하! Shut the fuck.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아, 이게 바로, 네, 제 팬들의 효과 아닐까. 네. 아, 이거 85 4개 넣고 86 2개 맞네. 아, 84 이하는 11카에서 12카 갈 때, 타월 85 4개, 엘리트 85 2개, 이렇게 하면 돼요. 가구 연장. <laughs> 아, 이거 계속 1카 복구돼, 임마. 아, 미안, 내가 잘못 말했어. Not bad. 5%를 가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다. 아, 기소 5%인데. 아, 안 되네.
아이고, 업적 뚫렸다. 이제 진짜 간다. 야, 제대로 간다 이제. 야, 이거 잠깐만, 지금부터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뉴비는 안 되나요? 안 줄 건가요? 씨발, 뉴비는 희망도 없냐 이거? 어? 아니 씨, 뭐 가난하면 뭐 15카도 안 주고 이거 뭔데? 아휴, 끄지라는 거네. 게임에서 그냥 게임에서 꺼지라는 거네. 알았어, 꺼질게. 아니, 오빠가 썼어 한번. 오빠가 썼어. 안 됐어. 무과금은 꺼지라고. 알겠어, 꺼질게. 그냥 게임에서 삭제하라고. 아, 기분 나쁘네 되게. 야, 무과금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이수근이요? 아, 한번, 아, 이수근이란다. <laughs> 정수근이요? 아, 볼게요. 아, 팔렸어, 팔렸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그렇지. 이거지. 아, 씨, 근데 카드가 얼마 없다. 어떻게 해야 되냐? 13,500개. 아직 그래도 기회는 많다잉. 아, 나이스! 아, 내 방을 보고 있나 보다. 오케이, 확인이요. 자, 12카 뚫어 버렸습니다. 야, 1카 잘 붙네. 기가 막힌디? 가자. Back to back. 왔다, 씨. 까비요. 자, 아쉽다. 아, 떨린다. 열심히 할게요. 그렇지. 야, 처음으로 2120 보냐? 아! 아, 8,000개로 갑자기 줄어든 이 느낌은 뭐지? 잠시만. 다음 try 7복 결제라고? 아직 시도 괜찮아요. 역강되면 현질할 거냐고요? 역강 되고 봅시다. 어떻게 할지는 그때 알려드릴게요. 아, 이거 5% 가야 돼. 5% 가야 돼. 여기서 뚫어야 돼. 뚫어야 돼. 가능하다, 가능하다. 무과금도 된다. 안 된다. <laughs> 할 수 없다. 무과금은 불가능하다. 무과금은 마구마구에서 못 살아남는다. 튀어라 얘들아. 무과금은 힘들다. 게임할 수 없다. 무과금은 안 된다. 아, 씨발 잠깐만. 아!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무과금은 안 된다. 아, 이거 그냥 팔까? 아, 지금 팔아도 이득이긴 한데. 쩔었어! 그렇지! 자, 14카까지 올라가다. 141억. 무과금 가능하다 얘들아. 할 수 있다 무과금. 역사는 딱 두 장에 성공한다고 한다. 우리 그냥 안 버렸어 아직.
Back-to-back! 잠깐만! 여기서 한 번만, 한 단계만 더 가면 끝나. 그냥 게임. 씨발, 딱 한 장 남았네 여기서. 무과금 가능하다. 15카. 야, 근데 이거 결제 생각해야 되는데. 아, 14카 도전의 시간이 왔어요. 자, 잠시만. 잠깐만, 좆됐다 이거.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내가 거기서 멈출걸. 미친 새끼였어. 잠시만. 나 컴프하러 가라고? 꺼지라고? 나 진짜 이렇게 꺼지게 할 셈이야? 나 하나만 물어볼게. 나 이렇게 꺼지게 할 셈이냐? 진짜 하나만 물어볼게. 이렇게? 아, 씨발, 고쳐 앉을게요. 잠시만요. 아, 고쳐 앉을게요. 정의는 살아있다. 가자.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무과금도 가능하다. 68일차 타올카드 14카 성공. 네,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셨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14카 성공으로 마무리했다는 거. 네. 자, 구단가치 570억 됐어요. 570억.